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남보르기니 우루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3월식으로 6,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가 3억 2,150만원에 상당하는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트윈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전체 PPF가 시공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3인치 빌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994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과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화면 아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